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교의 자유를 말하다 시간 진행의 예린입니다. 오늘 종교의 자유 시간 우리는 북한의 종교의 자유에 대해 논하기 전에 우선 종교의 개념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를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따라 종교 자유의 보장 및 제한 범위를 정하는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종교 인류학자와 종교 역사학자들은 전통적인 종교의 신앙의 대상을 중심으로 종교의 본질을 규정하려 했습니다. 신을 중심으로 종교를 정리하려 했던 종교학자들은 초자연과 초인간적인 권위 역량, 초월적이고 인격적인 힘, 그리고 무한 존재물 등을 종교의 본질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종교를 신앙과 신령숭배의 체계로 규정하려 했습니다. 종교 심리학자들은 신앙인 개인주의 주관적인 인식과 내면적인 체험을 종교의 본질로 생각합니다. 종교 심리학자들은 신에 대한 내재적인 인식이 종교 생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으며 개인의 주관적인 신앙 체험을 종교의 본질로 보았습니다. 종교 사회학자들은 주로 신앙의 배경과 종교 활동의 환경, 즉 사회를 중심으로 종교의 본질을 분석하며 종교가 사회생활에 미치는 영향과 작용을 종교의 핵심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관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종교란 단순히 초인간적, 자연적인 힘에 대한 개인적인 신앙만이 아니라 사회 구조와 밀접하게 연계된 사회적인 영향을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개인적인 신앙의 종교관념과 사회 현실을 반영하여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종교 사이에는 차이가 있으나 상호 연계되어 있습니다. 즉 개인적인 신앙의 종교관념이 개인의 내재적인 신념을 넘어서 사회성, 대중적인 신앙, 준칙, 행위규범 등으로 외부로 표현될 때 종교는 비로소 일종의 사회 현상으로 인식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화된 객관적인 존재로서의 종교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기본적인 요소를 가지게 됩니다. 첫째로 종교의 관념 혹은 사상, 둘째는 종교의 감정 혹은 체험, 셋째로 종교의 행위 혹은 활동, 넷째는 종교의 조직과 제도. 여기서 첫째와 둘째는 종교의 내재적인 요소이고 셋째와 넷째는 종교의 외재적인 요소입니다.
위 네 가지 요소는 종교 체계라는 하나의 틀 안에서 서로 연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종교 체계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 종교관념입니다. 종교관념은 신의 존재를 믿는 신앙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전제하에서만 신에 대한 심리적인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종교적인 체험을 두 번째의 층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종교관념과 종교체험은 상호 의존적입니다. 한편 이러한 종교관념과 체험은 필연적으로 숭배 행위를 통해 외부로 표출되게 되는데요. 예배, 수행, 금욕, 제사, 기도 등 종교에서의 숭배 행위는 종교관념과 종교체험의 외재적인 표현으로서 종교체계 중 세 번째 층에 속합니다. 종교행위의 의식화, 신도의 조직화 및 종교생활의 제도화 등의 결과로서 나타나며 이는 종교체계의 가장 밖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런 신앙인과 종교관념, 종교체험과 종교행위를 결속시키며 사회의 한 구성 부분으로서의 종교가 사회에서 지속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종교체계 내의 네 가지 요소들은 종교의 내외재적인 요소를 구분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일체를 이루면서 상호 영향을 주거나 제한하게 됩니다. 따라서 종교의 자유를 논할 때 이와 같은 종교체계의 종합적인 면을 고려하여 전체 종교체계의 자유가 보장되는가를 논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네, 오늘 종교의 자유를 말하다 시간에 우리는 종교란 과연 어떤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종교에 대한 뚜렷한 개념이 필요하셨던 분들, 현재 북한에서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북한 주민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하며 이 시간 진행의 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